네, 어떤가요? 잘생겼죠? <laughs> 웃지 마세요. <laughs> 오늘은 필터를 입히면 자신감이 생깁니다. 필터를 입히면 자신감이 생깁니다. 라는 제목으로 여러분들과 함께 이야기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혹시 아침에 거울 보셨나요? 거울 속에 있는 내 모습이 꽤 괜찮아 보이던가요? 아니면 머리는 헝클어지고 잠이 덜 깬 모습이었을까요? 저는 잘생겼더라고요.
네?
라고 혼자 이렇게 생각해 본 적도 있습니다. 저는 여러분에게 멋진 거울 하나를 소개해 주려고 합니다. 이 거울은요, 여러분의 외모를 비추는 게 아니라 여러분의 마음과 삶을 아름답게 비춰주는 거울인데요. 그 거울의 이름은 바로 찬양입니다. 여러분 혹시 게임 좋아하시죠? 게임에서 캐릭터가 이제 레벨업을 하거나 혹은 마법사가 아주 강력한 주문을 외울 때 뭔가 새로운 힘이 품어져 나오잖아요. 찬양도 이와 같아요. 지금 보는 영상은 해리포터의 한 영상인데 마법의 주문을 외우면 저렇게 막 힘이 생기고 능력이 막 생기는 것처럼 하나님을 향해 찬양할 때 우리 안에서 뭔가 모르게 힘이 솟아납니다. 오늘 본문 말씀도 역시 마찬가지예요. 소리 혹시 들리는지 모르겠는데요. 한번 들어봅시다.
로마의 가장 깊은 감옥 상상해 본 적 있나요? 빛 한 줄기조차 없고 축축한 흙냄새와 절망만이 공기를 채우는 것. 바로 그런 곳에 바울과 실라가 던져졌어요. 온몸은 혹독한 매질로 피투성이가 되고 발에는 차갑고 무거운 족쇄가 단단히 채워졌죠. 당신이라면 어땠을 것 같아요? 아마 고통에 신음하며 절망했겠죠. 그런데 한밤중 감옥에서 가장 놀라운 소리가 울려 퍼지기 시작해요. 신음소리가 아니라 바로 기도와 찬송이었죠. 그들의 목소리는 아픔 속에서도 힘이 넘쳤고 어두운 감옥을 가득 채웠어요. 옆방의 다른 죄수들까지 숨을 죽이고 그들의 찬양을 듣고 있었죠. 바로 그 순간 땅이 포효하듯 흔들리기 시작했어요. 갑작스런 큰 지진이 감옥의 기초를 뒤흔들고 쾅 소리와 함께 굳게 닫혔던 모든 옥문이 활짝 열렸어요. 더 놀라운 건 모든 사람을 묶고 있던 쇠사슬이 마치 종이장처럼 저절로 풀려버린 거예요. 한밤중에 바울과 실라가 기도하고 하나님을 찬송하매 죄수들이 듣더라. 이에 갑자기 큰 지진이 나서 옥터가 움직이고 문이 곧 다 열리며 모든 사람의 매인 것이 다 벗어진지라. 당신을 묶고 있다고 느끼는 절망의 순간, 만약 그곳에서 찬양이 시작된다면 어떤 문이 열릴까요?
바울과 실라가 감옥에 갇혔거든요. 잘못한 것도 없이 억울하게 매를 맞고 쇠사슬에 묶인 채로 깜깜한 감옥 안에 있었습니다. 누구도 그러한 상황에서는 절망에 빠지게 돼요. 하나님도 원망하게 되죠. 그런데 그들은 절망하는 대신 한밤중에 하나님을 찬양했습니다. 그러자 갑자기 땅이 흔들리고 감옥문이 열렸어요. 이건 마치 게임에서 치트키를 쓴 것처럼 놀라운 일이었죠. 찬양은 이렇게 우리의 상황을 완전히 뒤집어 놓는 힘이 있습니다. 여러분 스마트폰 사진 앱을 보면 필터 기능이 있습니다. 저도 사진을 한번 찍어 봤는데요. 그 사진 찍은 거 한번 보실까요?
네, 어떤가요? 잘생겼죠? <laughs> 웃지 마세요. <laughs> 자, 칙칙한 사진을 화사하게 바꿔주거나 분위기 있게 만들어주는 거 있잖아요. 우리의 마음도 그래요. 때로는 시험 때문에, 친구 관계 때문에, 부모님과의 갈등 때문에 마음이 어둡고 칙칙해질 때가 있어요. 이럴 때 찬양을 한번 해보시거나 들으면 어떨까 싶어요. 찬양을 통해 우리는 우리의 시선을 문제에서 하나님께로 돌리게 됩니다. 마치 필터를 씌우는 것처럼 하나님이 우리의 삶을 얼마나 사랑하시고 지키시는지를 다시 보게 됩니다. 찬양은 내 마음속의 부정적인 생각들을 깨끗하게 걸러내고 긍정적이고 감사한 마음으로 바꿔주는 이 필터와도 같아요. 학교 발표 시간이나 무대 위에서 사람들 앞에 설 때 심장이 쿵쾅거리고 손에 땀이 나기도 하죠. 자신감이 없어질 때가 많아요. 저도 사실 무대 울렁증도 있고 영어 울렁증도 있었는데요. 저는 그럴 때마다 찬양을 듣고 힘을 얻게 되는 일들이 많이 있더라고요. 찬양은 우리에게 이러한 자신감을 심어줍니다. 왜냐하면 찬양은 우리가 얼마나 멋있고 대단한지 여러분들 알게 해주거든요. 찬양은 나를 만드시고 나를 가장 잘 아시는 하나님이 얼마나 위대한지 고백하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을 찬양할 때 하나님께서 그래, 너 정말 멋있는 사람이야 라고 말해주는 것처럼 느껴지게 되어집니다. 세상이 나를 어떻게 보든 상관없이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시고 귀하게 여기신다는 사실을 깨닫게 됩니다. 이보다 더 큰 자신감이 어디 있을까요? 이제 여러분의 삶 속에 찬양을 한번 심어보세요. 아침에 눈을 떴을 때, 또 학교에 갈 때, 힘들고 지칠 때, 기쁘고 즐거울 때, 언제 어디서나 스마트폰으로 노래 듣는 것처럼 찬양을 한번 들어보면 어떨까요? 여러분의 마음과 삶에 분명히 놀라운 변화가 시작될 겁니다. 오늘부터 여러분의 삶에 찬양이라는 멋진 거울, 마법의 주문, 특별한 필터, 그리고 자신감 뿜뿜하게 만드는 그런 스킬을 장착하고 다니는 기전중학교 여러분들 모두가 되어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